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아이.
오늘은 우리가 여길 왜 왔죠?
주일이라 교회에 왔습니다.
네, 저희는 출근하러 왔지만 아무튼 코로나19로 인해서 어, 한 달이나 됐어요. 그쵸? 벌써.
네.
한 달 동안 됐는데 그동안 교회의 모습은 어떤지 오늘 한번 같이 볼까 해요. 이분들과 함께요. <laughs> 우리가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는데 원래는 여러분들 보세요. 안 보이죠? <laughs> 가볼까요?
살짝 흔들어 드려요.
자, 가보시죠. 도둑이 아닙니다. 잠, <laughs> 잠겨 있어요.
도둑이다!
잠겨 있어서 저도 이렇게 잠긴 건 지금
아하, 이렇게 만지는 사람이 또 있어요, 또.
여러분 절대 절대 만지지 않을 것.
만지시면 안 돼요.
저 예,
초등부 같네요, 진짜로.
초등부 전사님이시니까. 네.
진짜 말 안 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지하로 내려갈 겁니다. 자, 지하로 가시죠.
손 조심하세요.
가시죠.
자, 여러분 모든 게 다 굳게 닫혔습니다. 보이시죠? 당분간인데 하루빨리 교회가 열렸으면 좋겠어요.
혼자 찍지 못하죠.
네?
가시죠.
자, 교회에 이렇게 들어오면 뭐부터 해야 됩니까?
손 소독제로 손을 이렇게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자리가
한 분도 빠짐없이 빨리 하세요.
물로 한번 씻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목사님은 비누로 씻으셔야죠.
저도.
어, 너무 많이 걸렸다. 가시죠.
자, 여러분 말이 너무 많아서 힘드셨죠? <laughs> 자, 이렇게 교회를 들어오려면 이쪽 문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지금은.
텅 비었어요, 텅.
사무실에서 뭐 하고 있는지 한번 보고 갈까요?
그럴까요? 어, 교회는 다 불이 꺼져 있는데 지금 교역자실하고 사무실만 불이 켜져 있어요.
또 일 안 하고 놀러 나오시는 분이 계셨네요.
네, 여기.
손을 씻었습니다.
네. 여기 전도사님과 목사님들, 전도사님들은 이렇게 여기서 어른들 신방도 하고 근무를 계속 하고 계십니다. 내 친구들이 집에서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계세요.
궁금했었죠? 자, 이제는 <laughs> 부서로 한번 가볼까요? 부서 고!
오, 또.
계속 뭉칠 것 같아요. 아니요, 잘라야죠. 잘라야죠. 자, 자, 여러분들.
큰일이 생겼어요.
왜요? 배터리가 없어요?
엘리베이터 쉰다고.
여기 보이나?
저 거꾸로 찍으신다 하지 않았어요, 이런 거?
아니 이거를 보여주면 되죠.
화면 전환해서?
아, 멍청했어.
멍청이다.
엘리베이터가 쉽니다. 그래서 우린 걸어 올라가야 돼요.
네, 바로 올라.
걸어 올라가시죠.
어, 박민선 전도사님은요?
4층까지, 5층, 4층까지.
아, 그러셨어요? 아.
이렇게 찍고 그냥 빨리 네, 갑시다. 이거는 빨리 하고 아니면 뭐 잘라버리면 하고.
전 2층에 있을래요.
와, 진짜. 의리.
교회 우리 2층 있는답니다. 온다 온다.
교회가 다 썰렁해요.
뭐 사진들도 많네. 비밀번호 못 열고 계신데.
저건 뭐죠?
영어부 전도사님은 <laughs> 영어부 비밀번호 몰라요.
비밀번호를 까먹는.
여러분!
예배를 너무 오랫동안 안 드려가지고.
여러분, 코로나가 이렇게 해요.
코로나 이렇게 무섭습니다.
코로나가 이렇게 무서워요.
이건 안 돼.
아, 지금은 열렸네요.
말을 해야지.
여기가 어디죠?
안녕, 난 영동이라고 해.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는 영화부실이야. 다 같이 들어가 볼까? 따라와.
나도 같이 가, 나도 같이 가. 난 중앙인데, 난 중앙인데.
아, 이대로 간다고요?
저희 목사 한 번 그렇게 해서 계속 그렇게 하더라고요.
어? 안녕하세요.
와, 와, 영화부 전도사님이다.
야, 넌 누구냐?
안녕하세요.
넌 누구야?
난 중앙이야. 안녕. 영화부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가 다 해라.
샬롬. 우리 영화부 친구들 잘 있었어요?
영어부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선생님들도 어, 우리 영아부 친구들 많이 많이 보고 싶으대요. 아유, 우리 친구들 어, 막 이제 막 아장아장 걷기도 하고 막 이제 쓰고 그랬는데 지금쯤 잘 걷고 또 뛰기도 하지요. 아, 매번 매번 매주마다 볼 때마다 우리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 있어서 너무나 그때마다 웃음꽃 피고 했었는데 어, 이제는 한참 못 봐서 우리 아이들이 쑥 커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 매주마다 보고 싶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매주마다 우리 올 때 이렇게 에그 쉐이크로 흔들면서 찬양도 하고 또 이렇게 서로 아장아장 귀엽게 나와서 말씀 그림 카드도 붙이고 서로 그랬지요. 우리 같이 빨리 나와서 이렇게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건강하게 다시 만날 때까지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사랑해요. 안녕.
안녕.
우와, 우리 영화부 전도사님 정말 짱인 것 같아. 안 그래, 영동아?
그런 것 같아. 우리 이제 다음에 어디로 가볼까?
이번에, 음, 나는 유치부에 가볼래?
유아부. <laughs> 그럼 우리 유아부실로 한번 가볼까?
나 유치부가 좋은데. 그럼 유아부로 가자.
가자.
유아부 고고!
고!
자, 여기는 어디죠? 여기는 1층?
네.
자, 1층입니다, 여러분. 짠.
불 켜드릴까요?
네.
짜라짠.
영동이도 왔어요, 영동이도.
아, 4층 너무 멀어요.
중앙이도 왔어요.
아, 여기 1층 정말 재밌는 곳인데. 더 이상 놀지 못해서 아쉬워. 영동아, 저 놀이터에서 놀고 싶지 않아?
너무 어렵다. 어렵다. 멘붕 왔어. 갑자기 말 걸어서 멘붕 왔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저희 놀고 있는 게 누구지?
유년부 전도사님이, 초등부 전도사님이
방방이를 타고 있어!
나이 생각도 못하나 봐.
자, 유아부실로 갑시다. 유아부실은
전사님 뛰어가신다.
되게 무서워. 메디컬 드라마 같아. <laughs> 갑자기 너무 무서웠어.
송 선생.
메스.
아, 과장님이요?
자, 자, 유아부에 왔습니다.
우와, 여기는 유아부야. 유아부는 특별히 엄청난 걸 준비하고 계신데 우리 한번 들어가 보자. 유아부 고!
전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뭐 하시나요?
오늘 주일인데 친구들은 아무도 안 왔어요. 저 혼자 지금 예배 드리려고 앉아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음, 친구들 너무 보고 싶은데 친구들 샬롬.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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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너를 친구 너무 보고 싶었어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보고 싶었는데 우리 친구들도 전도사님 보고 싶었나요? 3월 하나님 말씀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하나님 말씀 할 거니까 집에서 엄마랑 따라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나님 말씀 준비! 시작! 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였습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아멘. 잘했다. 박수. 잘했다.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우고 어, 여기 비타민 있죠? 비타민 먹는 시간인데 오늘 아무도 없어요. 우리 예진이, 규성이, 시아, 현유, 현웅이, 성치, 수명이, 또 진이, 지민이, 하운이, 라이, 미서. 오늘 누구도 없어서 전도사님이 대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타민 전도사님 혼자 먹을 거예요. 음, 맛있겠죠? 네, 맛있겠다. 어, 전도사님이 비타민 혼자? 우와, 무서워. <laughs> 우리 친구들도 다음에 유아부에 왔을 때 같이 다 비타민 우리 같이 먹어요. 여기 많이 있죠? 네, 같이 먹을 거예요. 네, 그러면 다시 만날 때까지 친구들 안녕. 샬롬, 샬롬, 샬롬.
R&B가 안 남는.
여긴 어딘가요?
영동아,
영동아.
여기는 유년부야. 왜 갑자기 반말해?
너 목소리가 바뀌었다.
아닌데? 아닌데?
비켜. <laughs> 들어가게. 전도사님이 어디 계시지? 아, 여기 있네요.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와, 다구리 설정이다.
뭐하고 계세요?
아이들 달란트 주고 있어요.
아이들 없는데 왜 달란트를 주고 계시나요?
아, 아이들이 지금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인증샷 찍어서 보낸 친구들에게 달란트를 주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전도사님, 아이들에게 하실 말 있나요? 할 말 있나요?
얘들아, 얘들아 안녕. 박미진 전도사님이야. 잘 지내고 있니? 어, 밖에 나가서 놀지도 못하고 어, 되게 힘들지. 하지만 어, 집에서 건강 잘 지키고 집에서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laughs> 말씀도 열심히 묵상하고 할 게 참 많지. <laughs> 집에서 어, 갇혀 있는 것 같겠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음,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처럼 어, 예쁘게 잘 지내다가 어, 교회 다시 올 수 있을 때 건강한 모습으로 또 밝은 모습으로 만나자. 안녕. 보고 싶어.
저 인터뷰 다시 했어요.
어?
어색해가지고. 짧게. 네.
잠시만요, 우리 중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중앙아 어딨니? 여기 있니? 야, 영동아, 너, 야, 야, 너 이거 야, 야, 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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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긴 어딥니까?
여기는 우리 교육부서의 가장 재밌다고 소문난 송진영 전도사님이 있는 초등부야. 그치, 영동아?
아, 맞아.
얼마나 재밌을지 기대되지 않아?
별로 기대는 안 하는데 딱 가보자.
아, 그래. 우리 한번 가볼까?
와!
와!
전도사님, 뭐 하십니까?
가까이 오셔야 됩니다. 가까이 오셔야 돼요.
예? 가까이 오라고요?
네, 가까이 오셔야
왜 가까이 오라만 하죠?
어? 코로나 바이러스 걸렸나봐요. 뭐 하세요?
돼요.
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전도사님?
닫는다.
네?
연다.
뭐 하는 겁니까?
닫는다.
전도사인데 저런 거 한다고?
꽃 좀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전 본다! 전도사가 전 본다!
중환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재밌다며!
안 돼! 전도사가 점을 보다니! 이런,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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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자, 우리가 4월 4일 토요일까지 또다시 교회 문을 닫고 가정에서 예배 드리게 됐어요. 우리 그때까지 <laughs> 예배가 없다고 해도 우리 가정에서 모여서 또 개인적으로 성경 읽고 기도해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말씀 보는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문 닫는다니까 좋아.
우리 4월 5일에 교회 다시 만날 때 우리 믿음이 무럭무럭 자라서 다시 만나게 되길 바랍니다. 안녕.
다 끝나신 건가요?
네, 끝났습니다.
아, 네. 이 꽃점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아, 정리해야죠, 지금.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마크, 뭐, 갑자기, 갑자기 떨어져.
담임 목사님한테 얘기할 거예요.
아니, 고민한다는 게 꽃점이에요.
논란이 많습니다, 지금 이거. 논란 많아요, 지금.
얘들아, 지금 유치부 전도사님이 저기 계신데 영동아, 유치부 전도사님 뭐 하고 계셔? 영상 찍고 있대. 진짜 우리 조용히 해서 한번 보러 가볼까? 한번 가보자. 고고.
반가워요, 어린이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반가워요, 어린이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이번 주에는 전도사님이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소리가 나죠? 무슨 소리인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강도사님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죠. 응? 잠겼습니다. <laughs> 아니, 여기 원래 잠기는 거예요? 여기는 어딘가요, 강도사님?
네, 여기는 저희 청년 1부 또 청년 2부 모든 청년들이 사용하는 청년부실입니다.
아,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어, 저희 오후 1시부터 지금 12시 50분인데요. 오후 1시부터 우리 청년부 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이 있어가지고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라이브 방송. 와. 뭐 보이시나요? 보이나요?
제 굉장히 허접하지만 네.
보이십니까? 강도사님의 이 노력이
가내 숭어업입니다. 네, 여러분들과 빨리 만나고 싶어요.
저희가
교회에서 이제 유튜브가 아니라 교회에서 여러분들 빨리 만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생각나시면 오후 1시에 유튜브 들어오셔도 됩니다. 네. 들어오시면 네, 별건 없습니다.
1시?
네, 오후 1시입니다.
네, 오후 1시입니다. 네, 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꼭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하고 있으면 되겠다. 너무 귀엽겠다.
안녕.
중앙이와 영동이 정령으로. 안녕, 나는 우리 교회 수호신 중앙.
<laughs> 씨는 뭡니까?
먹고 정도 했는데 뭘.
지금 이 보세요. 여러분들이 안 오니까 우리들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심심해요.
안녕.
여러분들 보고 싶어요. 청소년부 얘들아 너희들 없으니까 내가 카메라만 이렇게 잡고 있잖아.
보고 싶어.
승현아 잘 지내니?
청년
유아부에도 놀러와.
지우야.
청년부 라이브 좀 들어와요. 네 명이 뭐예요?
갑자기?
네 명이.
야! 어, 깜짝아. 내 귀.
유아부 와서 누워있는 아이들 다 보고 싶다.
누워있는 아이들. 얘들아, 얘들아 보고 싶어.
누워있어, 유아부에.
유아부실에 있는 마른 뼈와 같은 아이들.
다 누워있어.
왜 저희 아이들을 가지고 뭐라 말
마른 뼈는 아니지. 살아있는 뼈야.
이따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살아있는 뼈 아이들 누워있어.
네.
뭐 어떤 전화를 하신 건가요?
이따가 오래요?
30분 정도 후에 오신다고 하니까요.
맨날 바빠.
어, 잠깐.
송전도사님.
아직 안 끊어졌을 수도 있어.
아니 진심을 말한다고 지금?
송전도사님 맨날 혼자 바빠.
안 끊어진 줄 알고 순식간에 진짜. <laughs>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로. 안 끊어진 줄 알았는데, 지금. 아직 안 끊었는데, 맨날 바빠.
뭐라고 하죠, 근데?
안녕.
여러분 우리 곧 만나요. 어때요?
한, 한번, 그 전도사님 여러 번 하면 우리 곧 만나요.
곧 만나요!
같이.
이렇게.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곧
여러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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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만나요.
다시, 다시. 이렇게, 이렇게. 자.
안 맞아.
여러분,
곧 만나요.
흔들린 거 아니야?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가자, 가자.
자 우리 고기 드시러
오늘 아무도 없어. 노는 사람이 없어.
전도사님 놀아요.
놀아요, 구경.
<laughs> 뭐 하는 것이죠, 이거?
웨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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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웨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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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웨이브를 못해.
각기춤, 각기춤.
뭐야, 부비부비 춘다고?
웨이브 아니고 안녕친구야.
아, 진짜 잘한다.
잠깐만 정신없네.
안녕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계속 찍어요?
안녕.